와. 오! 대박! 네, 안녕하세요, 루키입니다. 오늘 볼링 연습하러 잠깐 왔었는데 갑자기 핫주님 출몰해서 옆에서 지금 같이 치고 있습니다. 여전히 폭력적으로 볼 치네요. <laughs> 오늘 갑자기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? 아, 알겠습니다. 여기 도전자가 연락 오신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아, 예, 알겠습니다. 자신감이 넘치는데? <laughs> 연습하러 왔는데 그냥 갑자기 대결 영상이 되어버렸네요. 예. 와. 아, 이제. <laughs> 맛이 어때? <laughs> 맛이 어때? 맛있습니까? <laughs> 볼 확실히 반응이 엄청나네요. 지금 던진 볼이 아스트로피직스인데 이번에 오일을 한번 뺐다고 합니다. 볼 보험 갔다 온 볼인데 확실히 반응이 좋네요.
희망이 있는 줄 알아라.
아!
꿈깨라.
야, 벌써 돌아? 아, 사이드라서 돈 거야?
유진노 킹오크레!
아! 어야, 밀리는 줄 알았네. 자, 일단 제가 지금 리드하고 있습니다. 예. 과연 첫 번째 투구 조정되나? 야, 꽉 차게 들어간 것 같았는데 방금. 나이스. 아, 그래도 오랜만에 이렇게 핫주님이랑 볼 치니까 재밌네요, 확실히. 예, 긴장감이 엄청납니다.
아, 너무 너무 계속 바깥으로 나가. 나이스. 점수 또잇또잇합니다. 예. 와, 세게 들어갔다 진짜. 아, 저렇게 나온다고? 와! <laughs> 약간 백업으로 치려고 그랬는데. 아, 아쉽다, 아쉬워. 나쁘지 않은 시도였습니다, 그래도 이번 거는. 와, 라인 잡았네. 아니, 볼 살아서 가는 게 엄청나다, 진짜. 와, 뭉개버리네. <laughs> 나이스. 아, 좋아, 좋아. 센 볼로 쳐야 될 것 같아요. 아, 좋아, 좋아. 아, 곤란한데. 오, 나이스! 아, 안 들어갔어요, 안 들어갔어. 아까워. 나이스. 오, 야! 일부러? <laughs> 일부러 지금 밸런스 맞춰주는 건가요? 아, 뭐 이 정도면 바로 바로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 아, 얇어, 자꾸. 불안했어. <laughs> 불안했어, 불안했어.
과연 파운데이션? 아, 남죠. 아, 이렇게 남으면 할만하지. 야, nice, good. 잘. 아, 이번 거 잘 뽑았다.
역전의 발판을 만드나요?
아, 가야죠. 항상 볼링은 2프레임부터 스트라이킹 아웃을 해야만 따라갈 수 있습니다. 10프레임 첫 투구 안쪽! 그렇죠! <laughs> 기다려줄까? 아니면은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저는 뭐 그냥 마음 편하게 한번 투구하고 오겠습니다. 근데 일단은 첫 투구 스트라이크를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. 어? 뭐야? 오버야? 왜 오버야? 저거 못 치면 오버 아니지? 아, 이겼다! <laughs> 여러분. 아, 일단은 그래도 스트라이크 치고 오겠습니다. 이겼네. 이겼어, 이겼어. 오랜만에 치나 보네, 볼을. 볼 오랜만에 치는 거야? 나도 오랜만에 치는 건데. 끝! <laughs> 깨끔. 방금 깨끔샷. 잡았죠? 아, 제가 잡았습니다. 깨끔샷. 두 번째 깨끔샷 갑니다. 아우, 좋아. <laughs> 감사의 인사.